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시간이 또 돌아왔습니다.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금방금방 지나가네요. 2024년 6월 마지막 날, 6월 30일, 온 세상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리는 복된 주일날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잠언 12장에서 14장까지 말씀을 읽는 날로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12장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잠언 12장 14절. 이 말씀을 쉽게 이제 풀이를 하자면, 사람들은 자기 입술의 열매대로 그게 채워진다는 거지. 삶이 자기 입술이 말하는 대로 그게 이제 복을 받게 된다는 거죠. 예. 그리고 자기가 행위를 자기 손이 행하는 대로 받는다 그랬으니까 착한 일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착한 일에 대한 보응을 해 주신다. 그래서 우리의 말과 이 행동, 우리의 언행의 중요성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말을 복되게 해야 돼요. 복되게. 말을 복되게 하고 덕이 되게 하고 은혜가 되게 하고, 소금으로 치듯이 그 말을, 그 사람의 말을 들으면 어찌 그렇게 은혜가 되고 <laughs> 감사하고 기쁘고 감동이 되고 참 덕이 되고 마음을 밝게 하고 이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어떤 분들은 말을 그 남을 저주하고 미워하는 이 화살이, 독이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말이 돼서 나오는 거예요. 아주 무서운 말 속에, 그 말 속에 사람을 정말 미워하고 그 해치는 무서운 말이 화살처럼 창처럼 찌르는 말이 나올 때도 많습니다.
우리는 말을 복되게 해야 돼요. 복이 되는 말을 해야 돼요. 또 이제 언어의 중요성도 수없이 이제 잠언에도 가르치지만 손으로 선을 행하기에 힘써야 한다는 말씀도 많이 가르칩니다. 잠언 3장 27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말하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라. 저는 좀 감수성이 예민한 성격이라서 그런지 참 이런 말씀에 제가 좀 과도하게 은혜를 받는 것 같아요. 이 말씀이 딱 마음에 박혀가지고 이게 남을 도와주고 선을 행하면 즉시 해라, 즉시. 이제 뭐 좀 도와달라는데 그 사람이 딱한데 좀 마음에 이제 나도 써야지 그러면서 인색한 마음이 들어갔고, 그러니까 이제 시방은 좀 그러고요. 나중에 한판 오시죠. 나중에 봅시다. <laughs> 이렇게 <laughs> 하지 말라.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너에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라. 근데 교회 다니는 사람도 아주 이상하게 돈에 인색한 사람도 많고요. 아주 그냥 다른 것은 잘하는데 돈 이거는 왜 그렇게 그 성격이 있어요. 그 사람 성격. 그걸 어떻게 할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참나 다양한 사람들 참 교회 안에서 참 많이 봤습니다. <laughs> 안 되는 사람 끝까지 안 돼요. 그 성격 어디다 줍니까? 생긴 게 그렇게 생겨갖고 거의 안 됩니다. 안 돼. 하나님도 어쩔 수 없으신가 봐요. 하나님도 뭐 억지로 이렇게 강제적으로 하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가 인격적으로 섬겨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도 어쩔 수가 없어요. 저 큰 인색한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세계에서 제가 경험한 바로는 세계에서 제일 많이 베풀고 정이 많고 사랑이 많고 그런 그리스도인은 제가 볼 때는 한국 교인들이 세계 최고입니다. 그거는 뭐 세계 어느 교인들하고도 제가 경험한 바로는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그게 이제 하나님이 한국인에게 주신 기본적인 아주 천부적인 은혜죠. 그 우리가 못 살고 가난할 때도 우리 엄니가 이제 늦게 예수 믿으셨지만은 우리 엄니가 예수 믿기 전에도 하시는 얘기 가끔 들어보면 참 그 자신도 힘들면서 남을 도와주는 그런 게 한국 사람들은 이상하게 그런 게 마음이 그래요. 마음이 그래요. 예. 이웃집에 이제 뱅수 그 집에 이제 낫을 얻으러 갔다. 뱅수 지금 이 낫 좀 빌려주시오. 그러면 엄마 가만히 있어봐라. 우리 집에 낫이 없는디 나가 옆집에 가서 물어볼게. 아, 그래갖고 자기 집에 없는 낫을 <laughs> 너무 집에 있는 낫을 빌려다가 참 그렇게 빌려주는 그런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에요. 예. 참 그 경상도 사람들의 그 성격하고 충청도 사람들의 그 성격이 특징이 있대요. 낫을 빌릴 때도. 경상도 사람들은 그냥 아싸라고 간단하고 막 솔직해갖고 뭐 낫 있습니까? 하고 그냥 바로 가서 낫을 들먹이면서 있냐고 물어본대요. 충청도 사람들은 낫 빌리러 가갖고 낫 이야기를 안 한대. 아니 왜 오셨어요? 아 그냥 뭐 왔어. 끝까지 이야기를 안 하니까 주인이 아이고 궁금해갖고 아 왜 오셨냐고 자꾸 물어보니까 아니 뭐 우리 집사람이 낫이 없다고. 아 그래요? <laughs> 그렇게 이제 지역마다 조금 특성들이 좀 다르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는데 어쨌든 예수 믿는 우리들은 충청도 사람이든 경상도 사람이든 잠언서의 가르침은 니한테 베풀 힘이 있거든 좀 힘든 사람, 가난한 사람 좀 베풀어 줘라. 그리고 그렇게 그냥 도와달라 그러는데 도울 힘이 있는데 내일 오라 모레 오라 그러지 말라는 거죠. 난 이 말씀이 너무 좋아요. 잠언 3장 27, 28절 말씀. 예.
베풀 힘이 있거든 이렇게 말하는 것은 <laughs> 우리가 사람을 인생을 살다 보면요, 베풀 힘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다는 뜻이에요. 예. 뭐 여러분도 그러시겠지만 저도 이렇게 뒤돌아보면 참 젊은 날 전도사 때 아이고 처음 결혼해가 짜잔하게 결혼식도 하고 돈이 없어갖고 뭐 전도사가 뭐 돈이 있어요. 그냥 그렇게 짤짤하게 힘들어서 그냥 정이 힘들어서 처갓집에 그냥 내가 들어가자고 졸라가가지고 처갓집에 가서 살면서 신대원 다니고, 그때는 왜 이렇게 가난했는지 모르겠어요. 개척교회 한다고 그냥 홀 한쪽 기탱이에 조그만 방 만들어서 애기들 키우면서, 그러니까 아내가 고생을 너무 많이 했죠. 제가 이렇게 참 아내 고생시킨 데는 아마 세상의 남편 중에 아주 챔피언일 거예요. 챔피언. 너무 고생을 하죠. 제가 참 철이 없고 못된 남편이, 못난 남편이지. 지금 생각하면 참 까마득합니다. 그래서는 안 되는데. 예, 하여튼 옛날에는 그렇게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웠어요. 근데 뭐 선교사로 가서 살고 한 30년 지나면서, 아니 뭐 선교사는 뭐 개척교회 하는 것보다 더 힘들 거 아닙니까? 처음에는 늘 힘들었는데 한 30년 정도 지나고 아이들이 크고 또 교육도 다 애들이 끝나고 하니까 조금 지금은 그렇게까지 힘들진 않아요. 하나님이 돕는 사람들을 통해서, 지인들을 통해서 채워주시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막 그렇게 힘든 건 아니에요. 오늘 또 어떤 분이 신으라고 뭐 신을 멋진 신발을 또 뭐 기능성 신발을 보내셨는데, 하여튼 지금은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내 형편이 남에게 베풀 힘이 있을 때가 있고 베풀고 싶어도 내가 가진 것이 없어서 못 베풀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렇다면 우리에게 지금 베풀 힘을 주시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나를 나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지금은 베풀 힘이 그래도 조금은 있게 해주셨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는 말라위 한국 선교사님 가서 좋은 호텔에 모시고 섬겨드렸고요. 올해는 이제 잠비아에 가서 뉴욕교회 김성기 목사님 모시고 또 함께 또 섬겨드리러 7월 첫 주 지나고 갑니다.
내년에는 또 뭐 마다가스카르를 가든지 하여튼 내 죽기 전까지 최소한 1년에 한두 나라는 정해서 그곳에서 고생하시는 한국 선교사님들 정말 좋은 호텔에 모시고 그 가족들이랑 애기들이랑 싹 모시고 좋은 식사 대접하면서 함께 찬양하고 함께 눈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위로하면서 영육간의 천국 잔치를 베풀어 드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 생일이라고 조금씩 밥 사 먹으라고 도와주신 게 제가 모아서 또 함께 그런 비용에 같이 쓰게 돼서 참 감사합니다. 성경은 힘이 있는 자는 마땅히 더 어려운 자에게 베풀어야 할 뿐만 아니라 기회가 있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베풀어라, 그렇게 말합니다. 마땅히 선을 행할 기회를 놓치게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뭡니까? 미루는 거죠. 내일 오란께, 다음에 할게, 다음에. 엄마. 맨날 다음에 한디야. 엄마. 예. 그런데 성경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령께서 선을 강권하십니다. 우리 양심을 찌르시며 어떤 착한 일을 하라고 강요하실 때가 있잖아요. 마음에 부담을 주는. 예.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을 강하게 주시거나 특정인을 뭔가 구제하고 싶은 마음을 강하게 주셔요. 예. 심지어 내가 어때 숨겨놓은 어떤 농안에 숨겨놓은 무엇까지 생각나게 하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강요할 때가 있어요. 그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선을 베풀어라. 선을 행할 때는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진짜 힘들고 어려울 때 밥 한 그릇 사준 사람이 진짜 평생 고맙죠. 근데 내가 지금 밥 먹고 충분히 살만한데 지금은 그렇게 뭐 별로 그렇게 도움이 필요치 않을 때가 있죠. 그러니까 그 도움이란 것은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된다는 거죠. 요한일서 3장의 17절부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요한 1서의 사도 요한은 굉장히 실천적인 사랑을 강조하는 거죠. 누가 이 세상에 자기가 물질이 좀 있어요. 근데 자기 형제가 궁핍해. 교인이나 가까운 내 친인척이나 되게 가난해. 근데 안 도와줘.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어떻게 그 사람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거한다고 할 수 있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아이고 사랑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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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말로 그렇게, 예, 말로 때우지 말고 실제로, 실천으로 진짜로 그렇게 베풀자. 그렇게 요한일서는 말합니다. 갈라디아 6장 10절에는 뭐라고 적혀 있냐면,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기회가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예수 믿는 사람에게 이왕이면은 선을 베풀라 그 말이에요. 예수 믿는 우리는. 예, 그렇죠? 믿음의 가정들. 그게 성경이 가르칩니다. 그리고 다니엘 12장 2절 3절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선을 행할 힘이 있고 기회가 주어지면 특히 마땅히 우리의 선대를 받아야 될 그리스도 안에 내 형제 자매들이 나타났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즉각적으로 선한 일을 실행해야 합니다. 주저함이 없이 즐거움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기꺼이 행하여야 합니다. 그러한 자들은 하늘에서 별과 같이 빛날 것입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 일산에 있는 어느 조그만 교회에 가서 주일 예배를 섬겼는데 그 교회는 목사님이 아직 안 계셔서 목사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부산에서 그냥 아내랑 힘들게 서울서 가가지고 서울역에서 또 택시를 타고 일산까지 가고 또 반대로 오고 부산까지 돌아왔습니다. 예, 교회에서 정해진 조그만 그 주는 것을 받고 오면 뭐 밥 먹고 아내랑 교통비 하고 그러면 그게 뭐 남고 안 남고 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종들이지 그런 거 이익관계를 따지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당연히 기쁜 마음으로 섬기는 거죠. 아프리카에서는요, 교회에서 제가 가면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하면 이렇게 무슨 봉투를 주시거나 그런 게 아니고 제가 봉투를 만들어서 늘 갑니다. 너무 가난한 교회들이기 때문에 내가 가서 헌금이라도 좀 그렇게 봉투라도 드려야 그 가난한 교회가 참 목회자가 참 힘을 얻을 거 아닙니까? 주는 자가 더 복된 거예요. 주는 자가 더 복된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가 이거 이익관계 따져갖고 갈까 말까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게 영광스럽고 귀한 거죠. 근데 전혀 모르는 그 분들이 내가 올 줄 어떻게 아셨는지 그것도 모르실 건데 어떻게 예배 마치고 어떤 집사님이 등 권사님이 그냥 봉투에 조금 용돈을 넣어가지고 우리 교회까지 멀리서 와주셔서 고맙다고 그렇게 따뜻한 그 손길을 베풀더라고요. 그런 일들은 한국 교회 아니면 제가 경험을 못합니다. 한국 교인들 아니면 누가 그걸 시켰겠어요? 그날 뭐 선교사가 와서 설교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냥 갑자기 주일날 예배 가서 보니까 순서가 그렇게 돼 있었겠죠. 왜냐하면 담임 목사님 안 계시니까 뭐 다음 주에 누가 온다 그런 예고도 없었겠죠. 그만큼 한국 교회는 이 잔정, 사랑, 긍휼, 그리고 선교에 대한 열정, 이게 그 작은 그런 손길에도 그게 다 담겨 있는 거예요. 담겨 있는 거예요. 너무 사랑을 많이 받는 거죠. 제가 야, 진짜 고마운 사람들, 착한 사람들이 많고. 그래서 오늘 이 잠언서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 입술의 열매로 복을 누리고 그 손이 선을 행한 대로 그 사람이 복을 받는다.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우리의 형제들에게 내 형편이 선을 베풀 만한 힘이 있다면은 그렇게 하라는 거죠. 힘이 없으면 못하는 거죠. 억지로 하거나 무슨 그렇게 힘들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셔서 내가 충분히 이 정도는 도울 수 있어 하면 돕고 살아라. 돕고 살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달고 오묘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씹으면 씹을수록 깊고 은혜가 되고 우리를 복되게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살고 또 자자손손 말씀대로 살면 우리가 복을 받고 남에게 꾸어질 줄은 꾸지 않고 아버지 선을 행하며 도와주며 좋은 일을 착한 일을 하고 아버지 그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목숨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남에게 선을 베풀고 도와주고 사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우리를 바꾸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고 순종할 때 많은 간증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후히 되어 누르고 넘치도록 갚아 주리라 하신 주의 말씀을 주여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